강남구가 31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구청 본관 옥상 야외 무대에서 청년 취업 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콘서트는 클래식 앙상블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취업 특강, 글로벌 기업의 현직자와 함께하는 취업 Q&A, 모의 면접, 소그룹 멘토링 순으로 진행되었는데요. 우선 특강은 IBM 현직자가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고 모의 면접을 실시했습니다. 멘토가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면접 및 합격 노하우를 전수했습니다. 소그룹 멘토링은 해당 멘토가 청년들에게 취업 경험담과 직무에 관한 현실적인 조언을 들려줬습니다. 이번 콘서트를 통해 청년들에게 다양한 취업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